안녕하세요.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기아 타이거즈의 새로운 장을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상우 선수가 새로운 팀원으로 영입되면서 다가오는 시즌에서 건강하고 에너지 넘치는 경기를 통해 우승을 노리게 되었습니다. 기아는 이십사 일 조상우의 팔 차 건강검진 결과를 예기치 않게 공개했습니다. 크리스마스가 특별한 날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잘 모릅니다. 조상우는 이십 일 서울 세종 기아 스포츠정형외과에서 오른쪽 어깨와 팔꿈치 MRI 검사를 받았습니다. 십구 일 트레이드 소식이 발표되었고 다음날 바로 조상우의 상태를 점검했습니다. 이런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올 시즌 키움 히어로즈에서 사십삼 경기만 뛰었고 사십 이닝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부상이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홍원기 감독은 그를 선발진에 넣지 않았습니다. 불펜진이 약한 상황에서 조상우의 의견이 시급했습니다. 조상우의 부상 문제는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 팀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이었습니다. 기아 전체 운영진은 이러한 상황을 고려하여 트레이드를 진행했습니다. 즉시 철저한 검사와 상태 점검이 이루어졌습니다. MRI 검사 외에도 조상우의 현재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기 위한 여러 상세 검사가 진행되었습니다. 현재 상태와 향후 관리 계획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번 트레이드는 단순한 선수 교환을 넘어 특히 조상우와 같은 핵심 선수들에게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기아 타이거즈가 다가오는 시즌에서 조상우가 팀에 크게 기여하기를 기대하고 있다는 점에서 특히 그렇습니다. 이번 영입은 단순히 성적 향상을 위한 것이 아닌 팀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투자입니다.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기회입니다. 그의 건강과 컨디션은 다가오는 시즌 기아의 성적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조상우가 건강한 상태로 시즌을 시작할 수 있도록 철저한 준비와 관리가 중요합니다. 새로운 것에 매우 흥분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선수와 함께할 다음 시즌을 매우 기대하고 있으며 조상우의 성공적인 복귀가 팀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기를 희망합니다. 중요한 시점에 그를 기용하려는 의도가 있었지만 이는 이 선수를 실망시킬 수 있었습니다. 결국 조상우는 마무리 투수로 복귀했지만 시즌 중반 어깨 부상으로 인해 시즌 중반까지 정상적인 경기를 치르기 어려웠습니다. 중위권 진입 가능성을 보여줬지만 조상우의 부상 이후 팀은 주요 경기들을 연이어 놓치며 무너졌습니다. 당시 검사 결과는 심각한 부상이었습니다. 그렇지는 않았지만 지속적인 통증이 조상우를 괴롭혔고 이러한 부상들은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했습니다. 기아가 트레이드를 추진하더라도 조상우가 중요한 전력으로 계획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점은 분명히 우려되는 사항이었습니다. 팀에게 그의 건강 상태는 주요 관심사였습니다. 검사 결과에서 특이사항이 발견되지 않았지만 이 사실을 공식적으로 발표할 필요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조상우의 어깨 부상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자 기아는 이 문제를 확실히 해결하기 위해 검진 결과를 공개한 것으로 보입니다.
주요 전력이었던 장현식이 엘지 트윈스로 이적했습니다. 장현식은 첫 에프에이 자격을 얻어 총액 오십이억 원의 계약금으로 엘지와 계약했습니다. 이번 트레이드를 통해 기아는 새로운 투수를 영입했습니다. 조상우가 알고 있는 투수였지만 동시에 팀의 공백을 메우기 위한 노력이었습니다. 우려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장현식은 기아의 불펜을 책임지는 중요한 선수였기에 그의 이적은 단순한 전력 손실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조상우 영입으로 기아는 장현식의 공백을 메울 새로운 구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현재 선수들의 역할 변화도 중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가오는 시즌 기아의 중요한 마무리 자원으로서 역할이 기대되지만 부상 관리와 컨디션 유지가 그의 성공 여부를 결정할 것입니다. 실패를 막기 위해 기아는 트레이드 직후 조상우의 상태를 철저히 점검하고 체계적인 관리 계획을 수립할 예정입니다. 조상우가 건강한 상태로 돌아온다면 기아는 불펜 안정화뿐만 아니라 경기 후반 확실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트레이드는 단순한 전력 강화를 넘어 기아가 장기적인 팀이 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는 재건 과정에서 내려진 선택으로 볼 수 있습니다. 팬들과 관계자들은 조상우의 활약이 팀에 가져올 변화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아는 조상우 영입으로 완벽하게 메울 수 있는 연패 행진을 향하고 있습니다. 정해영이라는 뛰어난 마무리와 함께 팔에서 구 회의 견고한 전력 구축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조상우가 건강할 때만 가능하지만 기아에게는 좋은 출발입니다. 케이비오 엠브이피 김도영의 활약은 기아 타이거즈의 명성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그의 존재감은 정말 주목할 만했으며 이는 조별리그에서 탈락한 한국 야구 국가대표팀의 저조한 성적을 무색하게 했습니다. 프리미어 십이는 이십삼 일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발표되었습니다. 대회에 출전한 선수들의 명단이 공개되었고 해설을 맡은 알렉스 코엔과 메이저리그 공식 홈페이지에 마이클 클레어 기자가 명단 선정에 참여했습니다. 이십일 일 첫 공개되었습니다. 클레어 기자의 선정에서 김도영은 올해 케이비오 리그에서 최연소로 삼십에서 삼십 클럽과 삼십 도루를 달성하며 칠 위에 올랐습니다. 이 명단에서 김도영은 일본 프로야구에서 구십팔 홈런을 기록한 게으른 마키 슈고보다 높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코엔은 김도영을 호세 가이탄마스에 이어 삼 위에 올렸고 김도영은 올해 메이저리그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클리블랜드 가디언스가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로 지명한 트래비스 바자나카는 김도영을 칭찬하며 이번 대회에서 정말 빛났다고 말했습니다. 김도영은 타율 영 점 사일이일칠을 기록했습니다. 조별리그 오 경기에서 칠 타수 삼 홈런 십 타점 사 득점 일 볼넷 일 도루, 출루율 영 점 사사사, 장타율 일 점 영오구를 기록했습니다. 오피에스 일 점 삼으로 뛰어난 활약을 펼친 김도영은 조별리그 기준 국가대표 타자 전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더 좋은 타율을 기록한 선수는 베네일라스 힐로 타율 영 점 사사칠육육, 메시의 타율은 영 점 사사칠육육입니다. 영 점 오칠구 오피에스 일 점 육이, 일본의 모리시타 쇼타의 타율은 영 점 오육입니다. 류정 감독이 이끄는 한국 야구대표팀은 프리미어 십이에서 처음으로 조별리그에서 탈락했습니다. 실망스러운 결과였지만 김도영의 활약은 팀에 어느 정도 위안이 되었습니다.
특히 쿠바전에서의 그의 활약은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김도영은 쿠바의 에이스이자 일본 최고의 에라를 기록한 리반 모이넬로와 맞섰습니다. 그는 큰 안타를 치며 자신의 빛나는 존재감을 드러냈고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또한 레이타 수사나의 적시타와 이 득점으로 한국의 대만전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그는 현지에 파견된 많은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김도영은 대만전에서도 두각을 나타냈는데 팀의 첫 경기에서 득점을 올렸고 호주전에서는 홈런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사 타수 사 타점 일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대만에서 직접 대회를 지켜본 메이저리그의 한 스카우트는 스타뉴스와의 인터뷰에서 김도영이 이번 대회에서 정말 인상적인 매력을 보여줬고 경쟁력이 충분하다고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모든 스카우트들이 김도영에게 주목했습니다. 보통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은 일본과 대만 선수들을 나열하고 구순위로 보고하지만 이번에는 김도영이 명단에 포함되었습니다. 그는 앞으로 메이저리그의 구순위에서 주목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졸업 후 이천이십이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 일 차 지명으로 기아에 입단한 김도영은 올해 프로 삼 년차에 폭발적인 잠재력을 보여줬습니다. 정규 시즌 백사십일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타율 영 점 삼사칠, 오십사 점 일팔구 타수, 삼십팔 홈런, 백사십삼 득점, 사십 도루, 출루율 영 점 사이, 장타율 영 점 육사칠, 오피에스 일 점 영육칠의 뛰어난 성적으로 팀을 한국 시리즈 십이 승으로 이끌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인정받아 김도영은 연말 각종 시상식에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으며 특히 이번 시즌에는 케이비오를 넘어 국제무대에서도 그의 이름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록은 그를 한국 야구의 새로운 대표 선수로 만들었습니다. 김도영은 정규 시즌뿐만 아니라 포스트 시즌에서도 뛰어난 활약을 이어갔으며 기아의 승리에 큰 공헌을 했습니다. 십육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칠오와 삼 홈런, 알비아이를 기록했습니다. 김도영은 단순히 뛰어난 플레이와 정확성으로 주목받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도 프로리그에서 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시즌 중 보여준 성적은 그에게 미래에 더 큰 무대에서 뛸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었습니다. 김도영의 다음 행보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야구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시즌이 진행될수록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의 관심도 더욱 커졌습니다. 그의 성장 가능성과 잠재력은 국제 무대에서도 높이 평가받고 있으며 특히 젊은 나이에 보여주는 안정된 기량은 많은 전문가들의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올 시즌 프리미어 십이에서 보여준 활약은 그의 가치를 더욱 높였으며 특히 세계적인 투수들을 상대로 보여준 침착한 타격은 그의 실력을 입증했습니다.